와, 닭산이다, 닭산. <laughs> 반갑습니다. 재미있게 게임하는 남자 유튜버 눈표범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이름도 긴 이름하여 tabs라는 게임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많이 한 게임이기 때문에 다들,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번 기회에 한번 접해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는 오픈 알파 버전이어서 최신 버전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tabs를 시작을 해볼 거고요. 최신 나온 네온이라는 버전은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여러가지 버전으로 인해서 싸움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샌드박스, 음, 저희 회사가 샌드박스인데 일단 샌드박스 모드에서 여러가지 모드를 한번 해볼 거고, 컨셉은 일 대 백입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스타트! 자, 샌드박스 모드로 들어왔고요. 자, misc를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Dark Peasant라고 있어요. Dark Peasant가 굉장히, 굉장히 강력하죠. Dark Peasant 대 백 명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는 좀 안되는 것 같고 근거리 유닛들을 해갖고서는 백 마리를 붙여보면은 Dark Peasant의 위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엄청난 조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기회에 그 덱으로 한번 전투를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제발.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Dark Peasant를 일단 왼쪽 진영에다가 한 마리를 놓고요. 자, 오른쪽 진영에는 자, 일단은 Peasant 백 마리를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십 원이니까 천까지 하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천까지 될 때까지 얘들을 쭉쭉쭉 놓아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천이 됐고요. 자, 일 대 백. 과연 Dark Peasant는 이 백 마리의 Peasant를 이길 수 있을지, 엄청난 위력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고고고. 자, 스타트! 자, 일단 붙었고요. 자, Dark Peasant 계속해서 공격을 해주고 있고요. 아! 하면서 죽어주는, 오, 난장판. 자, 어디 있을까? 어, 보이지도 않아. 자자자. 오, 이렇게 하면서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있는 것 같죠? 아예 찾아다니면서 그냥 레드 빅토리. 오, 이거 너무 쉬운데? 자, 그렇다면은 일단 이쪽을 지워주고요. 다음에는 바바리안을 한번 백 마리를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백 다시 한번 바바리안. 바바리안은 몽둥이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몽둥이를 이렇게 들고 있네요. 자, 오, 오기도 전에 다 죽는, 오, 좋아, 좋아. 자, 오, Dark Peasant의 굉장한 위력.
오, 쫓아다니면서, 아, 밀고, 뭐 아무것도 안 오고 그냥 이러고 돌아다, 돌아다니기만 하면 레드 빅토리. 어, 이러고 돌아다니기만 하면 그냥 끝나버려요. 아, 이거 근접이라서 그런지 너무 약한데. 다음에는 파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머 백 마리를 쪼르륵. 자, 이렇게 해서 백 마리가 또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 거고요. 창을 들고 있는 듯한, 이건 농기구죠. 한마디로 파머는 농부니까요. 그렇다면 다크 피센트의 엄청난 위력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을지. 게임 스타트! 자, 할 때 <laughs> 삼지창을 들고 오긴 하는데, 자, 또 오기도 전에 다 죽는 모습. 아, 역시 다크 피센트는 근거리하고는, 어, 비, 어, 그래, 하지만 삼지창이 많이 찔린 것 같은데? 자, 전진을 못하고 있고요. 자, 삼지창에 찔렸지만, 자, 아, 찔렸지만 승리. 굉장히 많이 찔렸지만 승리를 하고 있어요. 오, 역시 강력한. 자, 이번에는 박서. 자, 박서를 백 마리를 한번 또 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글러브를 낀 펀치를 날리는 박서와 일 대일 대결, 일 대일이 아니죠. 일 대 백 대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박서! 딴딴딴! 오! 오! 역시 오기도 전에 다 죽는. <laughs> 권투 글러브 끼면 뭐해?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막 때리려고 하던데. 자, 이렇게 막 때리려고 하지만, 오, 어딘가는 있겠죠. 지금 어디 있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역시 박서도 다 죽이는. 오, 굉장히 강력한, 역시 우리의 다크 피센트. 에이치피는 만이고 스피드는 백이지만 굉장히 원거리에서 한 번에 그냥 one kill을 날려버리는, 아, 굉장히 좋은 치킨맨 한번 붙어볼까요? 치킨맨 백 마리와, 자, 백이면 십만이 돼야 되겠죠? 천이니까. 뿅! 자, 이렇게 해서 또 백 마리와 붙어보도록 할 거고요. 팔을 깊게 불리고 있는 닭을 소환하는 우리의 치킨맨과 함께. 그렇다면 다시 한번 스타트! 자, 다시 한번 붙고 있고요. 자, 다, 어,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렉이 좀 걸려요. 어, 치킨, 치킨, 치킨. 어, 치킨, 어, 이거 난리도 아닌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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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느리게 해볼까요? 자, 느리게 해서, 어! <laughs> 자, 다크피센트의 순환. 이거 다크피센트 죽나요? 혹시? 닭이 이게 몇 마리야 도대체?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닭을 소환하면서, 오, 이거는 또 너무 느려져갖고, 자, 일단은 마우스 왼쪽을 늘리면서, 아, 완전, 와, 닭산이다, 닭산. <laughs> 이게 뭔가요? 자, 일단은 닭산에, 어, 렉이 걸리면서, 어, 컴퓨터 일어나서 터지는 거 아닐까? 닭산이. 자, 오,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우와, 엄청난 위력. 보이지가 않아요. 닭만 보이네. 어. 자, 이거 게임이 끝나긴 할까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자, 그래픽이 깨지고 있고요. 아, 참 안 보이기 때문에 자, 이쯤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이거는 결론이 안 나기 때문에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아, 닭 산을 만들어버리는. 자, 오, 이렇게 해서 제가 봤을 때는 무승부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또 이쪽에서 한번 지어보고요. 자, 이번에는 힐러리와 함께 한번 붙어보도록 하죠. 힐러리. 자, 메일을 날리는, 지메일을 날리는 힐러리와 함께. 자, 이십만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힐러리 백 마리와 지메일을 픽픽픽 날리는 백, 백 대 일의 대결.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과연 스타트. 자, 다시 한번, 오, 지메일 무지하게, 오. <laughs> 와, 힐러리 세긴 세다. 와, 이거 그냥 시작하자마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그러면은 오른쪽에다가 이번에는 우리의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어, 권총 쌍, 뭔가 에이케이 총인가요? 자, 이번에는 트럼프와 쌍권총 대결을 할 수가 있을지 과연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뿅뿅. 자, 오, 예. 붙어라. 오! 오! 아, 아까 힐러리보다는 데미지가 좀 약한가? 좀 버티는데요? 자, 뒤로 계속해서 밀리고 있고요. 자, 이쪽에서 계속해서 공격. 오, 총총총총. 아, 아까보다 데미지는 좀 약하지만 일단은 아무것도 못하고 뒤로 벅벅벅 밀리다 끝났어요. 자, 그렇다면 다음은 자, 엠 십육하고 한번 붙어보도록 할까요? 자, 엠 십육을 자, 이렇게 해서 백 마리를 쭉쭉쭉 나와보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원거리라서 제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못할 것도 죽을 것 같지만, 자, 스타트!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다크피스트 어디 간 거지? 다크피스트 어디 갔어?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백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엠 십육은 어떠한 위력을 보여줄지 다시 한번 스타트! 스타트! 어디 갔지? 저기 갔나? 이거 뭐지? 이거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가니? 다크피센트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크피센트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laughs> 시작하자마자 딱 떨어지는 떨어지는. 와, 진짜 너무한다. 자, 이쪽에 이제 보면은 슈퍼박서가 있고요. 슈퍼박서도 다시 한번, 오! 슈퍼박서는 글러브가 빛나요. 이번에는 근거리기 때문에 다크피센트가 또 어떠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여러분들도 장담은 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한번 스타트. 오, 이번에는 근거리기 때문에 오, 다 날아가고요. one kill로 죽일 수 있다면 이기겠지만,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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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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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네. 버티면서 오는 계속 다 죽이고 있어. 어! 하지만 아, 역시 데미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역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치킨 맨맨은 다시 한번 어떠한 능력을 보여줄지. 자, 이만이니까 오, 굉장히 크고 강력한 모습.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백으로 싸우려고 하는데, 와, 이거는 무슨, 와, 이거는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스타트! 어, 벌써부터 네 개 걸리고 있고, 와, 진짜, 어, 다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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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리지만, 자, 잘 싸워봐라. 자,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 렉이 좀 안 걸리는 것 같긴 한데, 자, 뿅뿅뿅뿅뿅! 닭소리가 엄청나게 들리고 있고, 어디 갔지, 다크피센트? 자, 자, 이쯤에서 렉 문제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 얘네 아직도 뭐 이렇게 돌아다녀? 얘는 뭐지? 이거 클리어했는데. 자, 클리어, 클리어. 자, 이렇게 되면은 슈퍼, 슈퍼 피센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백만이 됐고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스타트! 자, 지금 붙었고요. 오, 피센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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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다 달겨들고 있지만 다크 피센트가 잘 버티고 있어요. 자, 탑을 쌓고 있죠? 오, 계속해서 탑을 쌓으면서 공격을 하는, 뒤에 유닛들은 지금 때리는 건지 안 때리는 건지도 모르겠고, 자, 오, 예. 지금 버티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오, 애들이 둘러쌌어. 둘러쌌죠. 자, 오, 오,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데, 자, 누가 이길지 과연. 과연 누가 이길지? 자, 계속해서 싸우고 있어요. 자, 누가 이길지, 버티고 있는 건지 아니면 죽이고 있는 건지. 자, 애들이 계속해서 날아다니고도 있고. 자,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퍽퍽퍽퍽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자, 뭐하고 있니? 자, 어떻게 된 거야? 자, 끝나지 않게. 어, 여기 있긴 있는데, 다크피센트가. 자, 다크피센트를 찾아서, 자, 어디 갔지? 잠깐 여기 있었는데. 자, 다크피센트 보이지 않아요? 게임이, 오, 닭이 아까 소환했던 닭이 아까 분명히 클리어했는데 <laughs> 걔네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승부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일명 tabs라고 불리는 이름도 긴 아주 아주 긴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일 대 백의 컨셉으로 한번 싸워봤는데 어떠신가요? 정말 재미있는 싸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거는 다른 것도 한번 해보고 싶지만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 눈표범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